좋아요, 구독!
먼저 나스닥 선물 개장 전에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시세 체크와 더불어서 이슈 점검 그리고 전략까지 알아보겠습니다. 네, 나스닥 선물 차트 살펴보시겠습니다. 장 초반 큰 폭으로 오르던 국채 금리가 어제 결국 보합권에서 마감을 하면서 어제 나스닥 선물도 약 보합권에서 마감을 했는데요. 오늘도 국채 금리의 압박 이어지는 가운데 현재 일봉상 파란불을 켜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 시간으로 열 시 삼십 분 십일월의 상품 무역 수지와 도매 재고가 시장 예상치를 하회하면서 우하향하는 흐름이 나타났고요. 현재도 열한 시 사 분경 이만 천팔백칠십삼 포인트까지 터치를 한 상태입니다. 현재 영 점 육 퍼센트 정도 하락한 모습인데요. 그렇다면 또 전략은 어떻게 가지고 가야 할지 마스터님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일단 지금 연말 휴가 시즌을 맞아, 맞이해서 좀 거래량이 한산해진 분위기인데요. 어떤 전략 취해야 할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터님, 네, 일단 지금 거래량도 많지가 않고 또 국채 금리에 대한 압박감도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이럴 때는 어떻게 대응하는 게 좋을까요?
그렇지 않아도 그 많은 경제학 애널리스트들, 애널리스트들 말고 경제학자들이 말하는 건 만약에 내년에 미국 경제가 좀 침체나 이제 둔화가 온다 그러면 이 실적 때문에 오는 게 아니라 트럼프 이제 당선 대, 예, 대, 대통령 예정자 당선인 때문에 오는 게 아니라 예, 국채 때문에 올 수 있다고 그렇게 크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네네, 당선자. 네. 어, 네.
네, 지금 금리를 내리면 국채 금리도 예, 당연히 내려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겠죠. 예, 그러면 이제 국채 가격이 올라간단 말이에요. 예, 그러면 중요한 게 있습니다. 예, 우리가 어, 우리는 이제 좀 소액 투자자잖아요. 물론 이제 좀 크게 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중요한 건 예, 우리의 수준을 넘어가는 예, 천억, 막 백억, 천억, 일조씩 투자하는 그런 펀드, 예, 그런 조성 뭐, 뭐 기관들, 예, 그런 기관들은 일 퍼센트에 되게 예민합니다. 그렇게, 그렇지 않겠습니까? 일 퍼센트. 우리 백만 원의 일 퍼센트하고 천억의 일 퍼센트는 완전 다른 거죠. 네, 그러면 그 큰 펀드를 운영하는 쪽에서는 주식보다 안전한 쪽이 있다 그러면 당연히 그쪽으로 가는 건 맞는 거고, 예, 그 당연한 게, 예, 그 뭐라 그럴까요? 그 국채 금리가 내려가면서 가격이 요동을 치면서 이 그 가격이 상, 뭐 상승하는, 아니 또 국채 이자가 네, 그 정도 받쳐준다 그러면 네, 국채 이자도 받쳐주고 가격 상승 차익도 얻을 수 있다 그러면 위험 자산인 주식보다는 네, 그리고 좀 현금화가 어려운 골드나 아니 더 극위험 자산인 코인보다는 예, 국채 쪽으로 가면서 자금이 일시적으로 아니면 좀, 어, 주, 뭐라고요? 그 뭐라고 그럴까요? 음, 자금 경색? 예, 돈줄이 막히면서 예, 주식이 좀, 좀 난항을 겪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럼 뭐 가봐야 아는 거겠지만 예, 다들 트럼프 이제 대통령 예정자 당선인의 관세 정책에 대해서 다들 민감해들 하시는데 우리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관세는 인플레이션이 아니라 디플레이션을 유발하는 요인이라고 말씀드렸고, 네, 왜냐하면 니네가 올리면 우리도 올리고 우리가 올리면 니네도 올리는 게 서로 상호주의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면 점점 좀 물가가 좀만 요동, 조금만 요동을 쳐도 예, 지갑을 닫는 게 일반적인 모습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중요한 건 그 관세의 타겟이 누가 먼저냐, 중국이냐 아니면 중개무역을 하는 우리나라 같은 수출 주도형 국가냐, 그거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결국 미국은 이득을 볼 수밖에 없는 구조. 네, 그리고 이 미국에 있는 그 계속 보여드렸지만 이 지디피가 지금 이 퍼센트가 넘어가는 상태에서 경기 침체는 웬 말이냐. 예, 우리나라는 뭐 택도 없죠 지금 거기에. 네, 우리나라가 지금 더 문제입니다. 예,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미국의 기업 그 뭐랄까요, 그 성장률, 성장률은 상당히 견실하고 건실하고 예, 좀 계속 지켜볼 만한 추이를, 예, 성장 추이를 갖고 있지만 중요한 건 부수적으로 예, 그러니까 통화량이 예, 좀 유동성이 막힌다거나 아니면 예, 국채가 예, 대두가 된다 그러면 이 그쪽으로 자금이 상당 부분 쏠리면서 예, 증시에 좀 빨간불이 켜지지 않을까, 네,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산타 랠리라 하면 뭐 크리스마스 지났는데 무슨 산타 랠리냐 이렇게 <laughs> 말씀하실 분들이 계시는데 십이월 이십사일부터 칠 거래일입니다. 이십사, 올해는 어떻게 되죠? 이십사, 이십육, 이십칠, 삼십, 삼십일, 일월 일일 빼고 일월 이일, 삼일까지 이렇게 칠 거래일을 산타 랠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직 산타 랠리 중입니다. 뭐 혹자는 예, 그 에스엔에스에 산타는 죽었다, 뭐 사탄 랠리다, 뭐 그런 <laughs> 말도 하는데 파월 의장이 한마디 한 것 때문에 충격을 받았죠. 네, 뭐 사탄이 왔다 막 그런 식으로 말하는데 그거는 뭐 그냥 웃자고 하는 얘기고 아직까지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금 왜 그러냐면 음, 우리는 이제 안, 우리는 계속 주식판을 보고 있지만 미국의 월가에, 월가에 있는 뭐 전문 투자자들은 이미 살 거 사고 팔 거 팔았습니다. 이미, 이미. 왜냐면 그 주주 서한을 이제 연말 연초에 보내드리지 않겠어요? 근데 예를 들면 엔비디아가 올해 뭐 세 배, 세 배가 올랐다. 그런데 예, 뭐 A라는 회사의 포트폴리오에 엔비디아가 없다. 그러면 난리가 나지 않겠습니까? <laughs> 그러면 연말에 삽니다. 네, 구라구라 삽니다. 늦게라도. 네, 그게 드레싱한다 그러거든요. 예, 그런 식으로 이미 포트를 다 짜놨기 때문에 지금은 개인들이 서로 치고받고 하고 있고, 그러니까 새총으로 딱총 쏘고 있는 상황이고, 그러니까 추세가 그렇게 길게 나오지 않는 편이고, 또 올라간다 하더라도 예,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올라가다 주저앉고 올라가다 주저앉고 좀 받쳐줘야 되거든요. 이 세력이고 나 그 뭐 다 떠나서 이제 좀 올라갈 때 화끈하게 좀 예, 누가 밀어주고 해야 되는데 예, 그런 기간들이 좀 휴가를 많이 가죠 이미. 예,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좀 길게 잡지 마시고 좀 짧게 짧게 예, 끊어 치실 걸 좀 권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은 어떤 상황이냐? 어, 좀 추세보다는 단타나 중타 위주로 좀 예, 마디가 위주로 좀 대응을 하시는 게 좀 나아 보지 않을까, 일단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내년 미국 증시의 하방 요인이 높은 국채 금리가 될 수 있겠다라고 얘기해 주셨고요. 그리고 현재 지금 기관이 많이 떠난 상태이고 개인만이 남아서 매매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추세가 길게 나오기는 힘들고 좀 단기적으로 대응을 해야 할 시점인 것 같다. 단타나 중타로 대응해보자라고 전략을 또 얘기해 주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마스터님, 일단은 내년 트럼프 취임식 전까지는 산타 랠리가 또 이어져서 조금 더 미국 증시 상승할 수 있다고 보시는 거죠?
네. 네.
예.
네, 다들 좀 뭐라 그럴까? 이미 트럼프 빨은 어느 정도 좀 했다고 보고 있고요.
네.
제가 그러는 게 아니라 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laughs> 예, 그리고 트럼프 취임 이후에 뭐 이렇게 색깔이 갈리면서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항상 증시는 기대에 상승을 하고, 네, 그거를 막상 딱 예, 깐다 그러나요? 예, 오픈했을 때는 이미 차익 실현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잘 아실걸요? 타이밍 맞추기가 상당히 힘든 게, 예, 내가 한 박자 빠르면 시장은 두 박자 빨라지고 내가 두 박자 빨리면 시장 세 박자 빠르거든요. 그러면 일월 이십일이 취임식이면 이미 일 주나 열흘 전에 예, 팔 사람 이미 다 팔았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트럼프, 예, 뭐 취임식 전후로는 좀 요동을 좀 치지 않을까. 예, 흑백이 갈리잖아요. 그리고 예, 트럼프 취임 이후에는 오히려 조정이 좀 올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시장이 그동안 기대했던 거하고 이 트럼프 내, 정부가 내각에 들어서서 정책을 펼치는 거하고 당연히 괴리감이 있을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도 선물 받을 때 좀 고급진 걸 받으면 좋겠지만 선물 줄 사람이 <laughs> 고급진 거가 아니라 형편에 맞게끔 주면 실망하잖아요. 똑같은 겁니다. 네, 지금 트럼프에 대한 오만간 기대가 있는데 과연 그 기대를 다 충족을 그것도 초반에, 초반에 시켜줄 수 있을지, 예, 그게 좀 문제긴 한데, 관건이긴 한데 그래도 예, 취임 첫 해는 예, 대부분 오른다고 보고 있습니다. 오른다고. 네, 그래서 뭐 에스앤피 전망을 내년에 뭐 칠천 간다, 칠천칠백 간다 막 그러고 있는데 뭐 가봐야 되는 거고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지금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 뭐 전야제하고 비슷하다 막 그러는데 예, 그분들은 뭐 한 사 년째 그러고 있는 분도 계시고, 네, 뭐 기우제도 아니고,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중심을 좀 잡으시고 이제 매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이제 그 중심에는 미국의 성장률이죠. 지디피, 예, 지디피도 있고, 그다음 뭐 예, 애틀랜타 연은 그 지디피도 나오잖아요. 네, 그 그것도 좀 보셔야 되는 거고, 예, 그런 거 좀 면밀히 보셔야 됩니다. 지금 전 재산을 막 투입을 하고 그럴 타이밍은 아닌 것 같고, 조만간 오긴 올 텐데 그게 우리가 예, 원하는 타이밍이 올지 또 아니면 기다리는 조정은 오, 증시 격언이죠. 기다리는 조정은 오지 않을지 그거는 모르기 때문에 발은 담가내야 되는 거고, 네, 근데 조정은 오긴 옵니다. 예, 매년 예, 적어도 두 차례에서 네 차례는 오는 거니까 너무 큰 포지션을 갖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트럼프 전후로, 그러니까 취임식 전후로 온, 그 조, 조정이 온다는 말은 경제학자들이 아니라 애널리스트들이 하는 말이고, 경제학자들은 그렇게 디테일하게 보지 않습니다. 좀 거시적으로 보는 거고 디테일한 거 다 애널리스트들 발 예, 뉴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좀 전해드리고 싶고 저 역시 이거는 한 달 전부터 그렇게 말씀을 드렸던 상황이죠. 네, 근데 지금 십이월 말에 예, 파월 의장 발로 이렇게 증시가 한 방에 예, 나락을 갈지는 그 누구도 몰랐고, 네, 그럼 또 혹자는 이러거든요. 일월 중순에 올 조정이 지금 온 거 아니냐? 아, 그거는 조금 애매합니다. 왜냐하면 조정이라 하면 최소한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빠져줘야, 빠져줘야 증, 주, 주, 뭐랄까요? 지수가 그 정도는 빠져줘야 조정이라고 하는 건데 지금 조정은 계속 이제 탄력적으로 왔다 갔다 하죠. 왔다 갔다 합니다. 이건 증, 조정이라고 보기 뭐하죠? 여러분도 한번 겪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조정이라 하면 이게 언제 끝나? <laughs> 언제 올라가? 끝난 거야? 세상 끝난 거야? 이게 조정입니다. 이게 <laughs> 아직은 살만하죠. 그럼 조정은 아닙니다. 그냥 뭐 네, 그렇게 봐야 되는 거죠.
지금 횡보 구간일까요?
증시가 방향을 못 잡고 왔다 갔다 하는 상황이고 이건 조정이라기보다 그냥 어, 좀 뭐 쉬어가는 네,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진짜 조정은 여러분들 입에서 이제 거품이 나올 정도로 아, 진짜 끝난 거 아니야? 지금이라도 손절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 그게 조정입니다. 그게 한번 올, 오긴 올 겁니다. 지금 없었죠, 최근에. 예, 미국 대선 때문에 한번 올, 올 듯 했는데 예, 안 왔습니다. 음, 그러면 취임 이후에 올 수도 있는 거니까 그 정도는 좀 준비를 하고 계셔야 되지 않을까. 일단 그렇게 좀, 좀 여러분들께 좀 안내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현재는 조정이 아니라 증시가 쉬어가는 구간인 것이고 산타랠리와 연초랠리에 대한 희망은 여전히 남아있다라고 보셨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취임식이 다가오면서 증시의 변동성이 심해질 것이고 트럼프 취임식 이후에는 증시가 조정을 보일 가능성도 있다라고 분석을 해주셨습니다. 자, 그럼 조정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비트코인과 관련해서도 또 마스터님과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트코인이 성탄절을 맞아서 바짝 강세를 보였다가 지금 또 살짝 약세로 돌아선 것 같은데, 네, 지금 최근에 또 비트코인과 관련해서 대규모로 만기되는 옵션이 많았어서 그런 것인지 아니면 말씀하신 조정 장세로 들어간 것인지 어떻게 보시나요?
네. 네. 글쎄요. 일단은 코인은 그 누구도 알 수가 없습니다. 네. 일단 좀 차트를 좀 볼까요, 우리?
어, 네.
차트를 보겠습니다. 이게 넘어가기 전에 빨리 봐야 됩니다. <laughs> 자, 지금 비트코인 dominance 차트입니다. dominance라 그러면 시장 지배력, 예, 시장 지배력입니다. 비트코인이 전체 코인 시총에서 지금 오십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들도 트레이딩뷰 가서 보시면 보입니다. 비트코인 비티씨 점 디라고 치시면 dominance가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가 여기 사십 퍼센트 구간이죠. 보통 이쯤에서 강세장이 다 끝납니다. 근데 지금 우리가 이제 보고 있는 화면은 여기 있죠? 여기 있습니다. 그럼 이게 지금 육십 퍼센트대까지 올라간 거거든요. 지난 장에서는 칠십 퍼센트대까지 올라갔다가 떨어진 겁니다. 그럼 왜 이렇게 차이가 나느냐? 코인이 수만 개입니다. 비트코인 빼고 수만 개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전, 처음에는 구십 퍼센트였어요. 구십 퍼센트. 비트코인 혼자거나 이더, 이더리움까지 있을, 있을 때는 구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지금은 육십 퍼센트대까지 내려와서 예, dominance를 차지하고 이쯤에서 끝나지 않을까 좀 다 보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쯤에서 예, 왔다 갔다 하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예, 끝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 한 번도 음, 단 한 번도 오십팔 퍼센트, 육십 퍼센트일 때 강세장이 끝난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은 알트코인으로 넘어가는 시즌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많은 전문가들이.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도 망하지 않을 알트코인들을 좀 잘 준비하셨다가 이제 언제가 올지는 모릅니다. 보통은 일월 중순 말, 아니 이월 초 그 정도 좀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 좀 기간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런저런 책을 보시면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쯤 한번 좀 랠리가 오지 않을까. 근데 알트코인을 준비하면 한 가지 아셔야 되는 건 비트코인이 지금 아까 dominance가 보시다시피 일 년 내내 올랐거든요. 일 년 내내 오르면서 알트코인을 그냥 밟았어요. 예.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다들 삼성전자만 샀다 이겁니다. 다른 주식은 안 샀고 삼성전자가 차지하는 시가총액이 육십 퍼센트인 거예요. 네, 그러면 다른 주식들은 다 합해도 사십 퍼센트니까 말 다 한 거죠. 예, 그러면 이게 떨어지면서 한마디로 무슨 얘기냐면 비트코인 지금 사봤자 어, 두 배밖에 못 먹는데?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갑자기. 그럼 사람들이 무슨 생각을 할까요? 세 배, 네 배, 다섯 배, 열 배 먹을 수 있는 걸 당연히 사겠죠. 네, 여기 <laughs> 방송국에 계신 분들도 그 말하니까 두 배보단 다섯 배를 다들 원하시더라고요. 여러분도 똑같습니다. 그러면 그 돈이 알트코인으로 퍼지는 겁니다. 네, 그중에서 네, 섹터별로 퍼지는 거고, 네, 그 시점은 다 다르겠죠? 네, 비트코인, 아, 이제 좀 힘들지 않을까? 그런 이제 좀 뭐랄까 의문점? 그게 드는 게 이제 이 dominance가 내려간다는, 내려간다는 거죠. 시장 지배력이. 그럼 내려가기 시작하면 알트코인 뭐 지지난, 아, 지난달인가요? 트럼프 효과로 한번 오르는 거 보셨어요? 일주일에 막 두 배씩 오르고 세 배씩 오르는 거? 네, 그건 일도 아닙니다. 예, 그래서 지금은 좀 괜찮은 알트코인을 좀 사두실 때고 아직 랠리는 절대 끝나지 않았다. 예, dominance가 오십팔 퍼센트, 육십 퍼센트에서 끝난 적은 단 한 번도 없다. 이때까지. 예, 그것만 기억하시고 랠리는 비트코인이 dominance가 싹 빠지면서 사십 퍼센트 언저리까지 빠져야 알트코인 한번 뛰고 그리고 나서 다 털고 가는 게 이천이십오 년 말, 내년 말이라고 보고 있는데 그럼 지금도 홀딩을 해야 되나요? 아닙니다. 이 주식하고 다르게 코인은 한 번 조정이 오십 퍼센트씩 오거든요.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씩. 그러니까 좀 적당히 팔면서 좀 하셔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런 내용들은 일단 해외, 해외 선물에 돈을 버시고 네, 그죠? 코인으로 넘어가셔서 시드를 마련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뭐 코인이든 해선이든 궁금하신 내용은 이제 매주 월요일 날 공개 방송이 있습니다. 오전 열 시 십 분, 저녁 열한 시 있으니까 오셔서 물어보시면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최대한 여러분들에게 만족할 만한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트코인에 대한 강세장이 끝난 것 같지는 않고 현재는 알트코인으로 넘어가는 시즌이다라고 분석을 해주셨고요. 괜찮은 알트코인을 잘 알고 또 매수하는 그런 눈을 가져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 괜찮은 알트코인 알고 싶으시다면 역시나 월요일에 있을 무료 공개 방송 마스터님과 함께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다시 해외 선물로 넘어와서 오늘 전략은 어떻게 가지고 가야 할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인베스팅닷컴에 따르면 현재 일간 기준으로는 적극 매수 사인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열두 개 지표들 중에서 일곱 개 지표가 매수를 가리키고 있고요.
시간당으로 봤을 때에도 적극 매수 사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알에스아이와 엠에이씨디, 에이디엑스, 씨씨아이, 오실레이터, 알오씨, 브랜베어 파워 지금 이 지표들이 매수를 그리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마스터님의 의견은 어떠하신지 팻말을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마스터님 팻말 준비해 주시고요. 하나, 둘, 셋, 빠밤. 네, 매도 사인 주셨습니다. 네, 일단 오늘 단타나 중타로 대응해보자라고 얘기를 아까 하셨는데 지금 단기적으로 봤을 때 매도인 건가요?
네. 네, 맞습니다. 현재 기준입니다. 현재. Right now, 현재입니다.
네, 네.
차트 보도록 할게요. 자, 차트 보시면 지금 이렇게 일목균형표 앞자리가 양운입니다. 그리고 평평합니다. 이거는 우리 일목에 맞서 삼 일 과정, 그리고 또 같이 공부하시는 공부방에 계시는 분들은 아시죠? 이렇게 되면 횡보 조정이 나옵니다. 횡보 조정. 네, 그러면 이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아직까지는 바닥을 친 것 같지 않습니다. 바닥을 치려고 그러면 적어도 요즘 이게 오일 이평선이죠. 지금 오일 이평선 가격이 예, 이만 천팔백사십오, 네, 이쯤에 있죠. 그 근처죠. 예, 십일 이평선이 팔백구십, 그리고 이십일 이평선이 팔백이, 요 정도인데 팔백 선까지 이 정도까지는 한번 내려오지 않을까, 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팔백 선 정도는 예, 좀 감안하셔야 되지 않을까, 예, 그렇게 보고 있고, 그리고 올라오면 지금은 이제 음봉이죠. 일봉이 음봉이긴 한데, 네, 우리 구백육십 틱 차트로 보도록 하죠. 보면 올라올 때마다 매도를 쳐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원래 지금은 지지저항상으로 본다 그러면 예, 매수가 가능한 자리인데 열한 시 이십 분이죠. 그럼 지금 열한 시 반에 미장이 개장되니까 좀 짧게 보셔야 되고, 올라오면 일단은 기준선이 있는 자리죠. 이 정도 구백이십, 어죠? 예, 구백이십. 지금은 현재 기준으로 구백십입니다. 예, 구백십. 이쯤에서 일단은 매도를 한번 쳐 보시는 게 구백십오네요. 죄송합니다. 구백십오. 예, 구백십오. 구백십오 그리고 구백오십에서 매도를 한번 쳐 보실 걸 좀 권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네, 많이 더 올라온다고 구백팔십인데 지금 당장 구백팔십까지 올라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 가장 빠른 자리가 구백십오 이 정도가 되겠네요. 이일구일오. 네, 그리고 지금 지지저항상으로 팔백칠십에서 매수는 가능하지만 이 보시면 지금 밑으로 구름대가 좀 내려가고 있죠. 이럴 때는 매수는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 예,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이 내용 이해 안 가시면 무료 공개방송 들어오시면 충분히 이해 가실 만큼 실시간 차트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매도는 구일오, 구오공 이렇게 일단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을 눌러보세요. 실시간 경제 뉴스, 투자 전문가들의 다양한 시황과 정확한 분석, 또 알찬 투자 정보까지 신뢰할 수 있는 저희 서울경제티비와 함께하세요.